구수한 누룽지 향이 강하게 나는 고향미쌀을 소개하겠습니다. 일반 백미와 섞어서 밥을 지어 드시면 더 구수하고 찰지며 식감이 좋은 밥이 지어집니다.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면 포장 단위는 10kg와 20kg로 포장되어 보내드리게 됩니다. 저희 고향미 찹쌀은 일반미와 섞어서 밥을 지어 드셔도 좋지만 이 쌀만 가지고 찹쌀떡을 만들어 드셔도 아주 맛이 좋습니다. 고향미쌀은 대부분 가정용으로 많이 구입을 하시지만 선물용으로도 구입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 이 신선 농장에서 보내드리는 고향미쌀은 일반 포장을 하고 종이 상자에 담는 방식의 이중 포장이 됩니다. 택배로 보내드리는 고향미쌀은 여러분들 주소지에 도착하면 바로 개봉하셔서 드시면 됩니다. 신선 고향미쌀을 선물용으로 여러 곳에 보내는 경우 보내시는 분의 주소와 성함, 받으시는 분의 주소와 성함 정확하게 적으셔서 문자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신선 고향미를 선물용이나 증정용으로 대량으로 주문하시는 경우에는 미리 연락을 주시면 일정을 맞추어 작업하여 발송해 드립니다. 신선 고향미쌀은 해마다 9월 말경이나 10월 초중순에 수확된 벼를 도정하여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늘 여러분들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해마다 생산되는 누룽지 향쌀은 내년에도 생산되어 여러분들께 공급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홍천 이 신선 농장에서는 봄철에 산채나물, 여름철에는 홍천찰 옥수수, 가을철에는 누룽지향 고향미쌀 등을 생산하여 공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군 남면 유치리에 자리한 esinsun 농장입니다.